아버지에게 인정받기 위해 고군분투한 카일은 드디어 인정을 받게 되는데,
카일, 네가 수치 분석의 천재란 소리를 들었어.
고마워요, 게인즈 씨. 정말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 이제부턴 중요한 업무를 배분해도 되겠구나.
하지만 갑자기 들이닥친 가짜 부모님들 때문에 곤욕을 치르게 된다.
카일을 보러 왔습니다. 당장 들여보내줘요.
이분들이 바로 저를 키워주신 분들이에요.
원하는 게 뭐지? 여기 온 용건이 뭔가?
너랑 얘기 좀 하러 왔어, 카일. 지금까지 제일 키운 게 우리예요. 과연 카일은 이 위기를 잘 넘길 수 있을까요? 로블록스 영화도 CToons과 함께. 너에게 사과부터 하마, 카일. 널 의심하는 게 아니었어.
네가 처음에 우리를 찾아왔을 땐 도저히 믿기가 힘들었어. 네가 진짜 우리 친아들이라고 받아들이는 게 정말 두려웠단다.
받아들이는 게 두려웠다고요? 전 어땠겠어요? 부모님을 만난 첫날부터 제가 이 집의 아들임을 증명하려고 안간힘을 다했는데 돌아온 건 불신과 의심이었죠.
너에게 상처 주려고 했던 건 아니야. 우린 그저 신중했던 거지. 우린 다신 이용당하고 싶지 않거든.
이용당한다고요? 그걸 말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 집 아들임을 증명하려고 온갖 노력을 기울였는데 절 아직도 불신하잖아요. 제 말을 믿지 못하시죠? 자, 아버지, 이젠 바라신 대로 물증이 확보된 거죠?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해서 미안하구나, 카일. 그날 밤 널 버려두고 오는 게 아니었어.
왜 그러셨죠? 어떻게 저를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야만 널 안전히 지킬 수 있다고 믿었어. 네가 세상에 나오자마자 가족 간의 갈등이 터져서 쿠데타가 있었어. 우린 추격을 당하게 되었지. 우리 삶에서 멀찌감치 떨어진 곳에 널 두고 와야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으리라 생각했어.
정상적인 삶이요? 제 삶이 정상적 삶이었다고 생각하세요? 전 쓰레기 취급을 받았어요. 양부모님은 끔찍했고 이건 모두 두 분 탓이에요.
오, <laughs> 정말 미안해. 그렇게 가혹한 나날을 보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 우린 그저 네가 안전하길 원했을 뿐.
안전이요? 안전하길 바라는 분들이 저를 미워하는 낯선 이들에게 떠넘기고 매정하게 가버리나요? 어쩌면 그러실 수가 있어요?
카일, 우리가 잘못했어. 제발 바로잡을 기회를 한 번만 주렴.
생각할 시간을 좀 주세요. 복잡한 마음을 정리할 수 있게요.
얼마든지 생각할 시간을 줄게, 카일. 옆에 있을 테니 준비되면 말해주렴.
혼자 있게 좀 놔두세요.
부디 우리 품으로 돌아와 주길.
이 집 자식인 걸 드디어 증명했는데 왜 아직도 소속감이 느껴지지 않는 거지? 어째서 모든 게 아직 엉망인 거야?
산뜻한 저녁이네, 카일. 힘든 일이 있나 보군.
또 당신이군요. 이번엔 뭘 원하시죠?
왜 이래, 카일. 너에게 도움을 주려고 노력했는데 어째서 날 이렇게 차갑게 대하는 거지?
미안해요. 많은 일을 겪어서 그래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바로 그거야. 널 도와주려고 왔어. 회사에서 문제 생긴 거 알아. 누군가 너를 방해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걸 막을 방법이 나에게 있어.
근데 회사 내부 사정을 어떻게 아는 거죠? 당신이 누군지 설명해주지도 않으면서 제가 당신 말을 믿을 수는 없을 것 같군요.
여기에 이 USB에 네 일을 망친 녀석이 누군지 알 수 있는 필요한 정보가 담겨 있어. 회사 컴퓨터에 연결하면 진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게 될 거야.
이러는 이유는 뭐고 당신이 얻는 이익은 뭐죠?
난 정의를 믿는 사람이고 너도 마찬가지란 걸 알아. 네 가족을 지키고 싶지, 그렇지? 이번이 그걸 입증할 절호의 기회야.
누군가 우리를 공격하려는 거라면 그냥 가만히 서서 당하고만 있을 순 없죠.
잘 결정했어, 카일. 넌 옳은 일을 하고 있어.
이번 일을 계기로 내가 진정한 친아들이 될지도.
카일, 왜 여기서 혼자 덩그러니 서 있니? 사람들과 어울려서 네가 진짜 누구인지 보여줄 기회잖아.
모르겠어요, 게인즈 부인. 이 사람들은 딴 세상 사람들 같아요. 전 겉도는 느낌이 들어요.
카일, 날 이제 엄마라고 부르렴. 그리고 넌 누가 뭐래도 여기에 모인 사람들과 같은 그룹의 사람이야. 네가 게인즈 가문의 사람임을 기억해. 가서 자기소개하고 관계를 맺으렴. 넌 잘해낼 거야.
알았어요. 노력해 볼게요. 고마워요, 엄마. 자신감이 생겼어요. 엄마, 괜찮으세요? 아무라도 119에 연락해주세요. 당장 응급조치가 필요해요. 공간을 만들어야 돼요. 구급대원들이 조치를 취할 수 있게 물과 차가운 천도 가지고 와요. 어서!
카일, 엄마 괜찮겠지?
아무 일 없을 거예요. 다들 진정하세요. 구급차가 곧 올 거예요.
잘했어, 카일. 안정을 취하게 해드리자.
모두 침착하게 평정심을 유지해요. 선생님이 치료해 주실 거예요.
이제 안정되셨어요. 병원으로 이송해서 추가 진단을 받아봐야겠지만 큰일 없을 겁니다.
별일 없으실 거예요, 엄마. 끝까지 버티셔야 해요.
고맙구나, 카일. 오늘 밤 정말 일 처리를 완벽하게 했어.
도움이 돼서 기뻐요. 가족은 제게 최우선이에요.
스트레스로 건강이 나빠진 것 같아요. 흔한 일이긴 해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몸조리하셔야 해요. 충분히 쉬고 불필요한 스트레스는 피하세요. 고마워요, 라이트 박사. 최근에 심각한 압박이 있긴 했지만 이렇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지 몰랐어요.
앞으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도록 하고 더 이상 무리해서 하지 말아요.
괜찮아지셨다니 기뻐요, 엄마. 너무 걱정했어요.
고맙다, 카일. 간밤에 정말 멋지게 해결했어. 네가 없었다면 모두 당황해서 큰일이 일어났을 텐데. 정말 훌륭히 잘했어, 카일. 빠른 판단력으로 어머니를 살렸구나. 이젠 어머니께서 평온한 환경에서 회복하시기만 하면 돼.
아, 미안. 이 전화는 꼭 받아야 해. 사이버 공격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어떻게 터진 거지? 피해 규모는 어느 정도인데 당장 진상을 빠짐없이 보고해. 복구 불가 수준인 거야?
조나단, 무슨 일이죠?
회사가 사이버 공격을 당했다네. 당장 이 문제를 처리해야 해.
아빠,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말은 고맙지만 카일, 넌 여기 남아서 상황을 정리하고 있어. 회사 일은 내가 처리할게.
설마 지금 일어난 일이 플래시 드라이브와 연관된 건 아니겠지? 좋아, 카일. 넌 할 수 있어. 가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두 털어놔. 아무래도 당사자에게 직접 듣는 게 낫겠지? 너무 놀라시면 어쩌지? 혹시 쓰러지시기라도 하면... 그래도 솔직히 말씀드려야 해. 계속 비밀로 할 순 없어. 그냥 속 시원히 털어놓자고. 아무 일 없을 거야. 그냥 사실대로 말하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실지도 몰라. 아빠? 이야기 좀...
뭐지 카일? 지금 심각한 문제로 고심 중이야.
사이버 공격에 대해 좀 더 말해주실 수 있어요? 어떤 상황인 거죠?
예상보단 상황이 나빠. 정체불명의 누군가 USB 장치로 회사 시스템을 해킹해서 모든 정보가 훼손되었단다.
어떻게 보안 시스템에 손상을 입힌 게 USB란 걸 아세요?
특정 컴퓨터에 대한 손상을 추적했어. 그리고 이렇게 엉망이 되기 바로 직전에 승인되지 않은 USB가 삽입된 기록을 포착했지. 누가 벌인 짓인진 몰라도 일부러 그런 게 분명해.
아빠, 드릴 말씀이 있어요.
누가 그랬는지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책임을 물어서 그들이 완전히 망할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야. 내가 공들여 세운 우리 가문을 상징하는 모든 것을 위험에 빠뜨렸다고.
네? 주범이 누구인지 파악되면 어떻게 하시려고요?
그게 누구든지 파멸시켜버릴 거다. 우리 가족을 괴롭히고 그냥 빠져나가게 놔둘 순 없지. 감히 날 건드린 걸 뼈저리게 후회하게 해줄 거야.
실례합니다, 회장님. 지금 밖이 소란스럽습니다. 마커스 씨를 포함해서 여러 남자들이 와 있습니다.
저 인간들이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저 사람들이 시스템이 해킹당한 걸 알고 있을까요?
잘 모르겠지만 잠시 뒤에 알게 되겠지. 이 일은 내게 맡겨.
조나단, 오랜만이야. 이곳을 얼마나 그리워했는지 넌 상상도 못할걸.
네가 나에게 그런 짓을 하고도 뻔뻔하게 얼굴을 내밀고 내 집에 들어오다니. 넌 날 죽이려고 했어, 마커스.
<laughs> 진정해, 조나단. 그저 가족 간의 의견이 좀 달랐던 것뿐이야. 그건 그렇고 머지않아 회사를 인수하게 될 것 같군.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엔 안 돼. 아버지 사망증명서에 쓰인 잉크가 채 마르기도 전에 모든 걸 빼돌리려고 했지. 아버지를 보내드리기도 전에 너는 회사를 혼자 차지하려고 모의를 했었어.
사업은 사업이지, 조나단. 기회를 포착해서 잡았을 뿐. 네가 비통해하며 발버둥 치지 않았다면 너도 나처럼 했을 거야.
비통해하며 발버둥쳐? 마치 아버지를 추모한 게 잘못인 것처럼 말하는군. 아버지를 기억할 시간도 주지 않고 너는 회사를 뺏을 생각만 했었지.
감성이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사치일 뿐이야. 회사는 강력한 지도부를 요구했는데 넌 너무 물러터져서 그럴 역량이 못 됐지.
마커스, 너는 늘 기생충처럼 살아왔어. 세월이 지난 내 집에 뻔뻔하게 걸어들어와서는 네 것도 아닌 걸 탐내도 되는 줄 알아?
사이버 해킹이 터지고 난 후에 회사 상황을 고려하면 이미 주인은 사실상 나 같은데.
집스가 배신자라는 걸 눈치챘어야 했는데 해킹은 네가 한 짓이지.
맞아, 사랑하는 형제야. 그치만 나 혼자 한 게 아니야. 사실은 엄청나게 큰 도움을 준 카일에게 감사를 표하고 싶어. 그러니까 여기 네 소중한 아들이 제대로 도움이 됐어.
뭐요? 아니, 전 몰랐어요. 저도 속았어요.
그러니까 회사 시스템을 망가뜨린 범인이 너였구나. 네가 모든 것의 열쇠를 마커스에게 건네줬어.
몰랐어요, 아빠. 저 사람이 제게 USB를 주면서 도움이 될 거라고 했어요. 그게 우리에게 도구로 쓰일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좀 더 신중히 누군가를 신뢰해도 될지 말지를 판단했어야지, 조나단. 네 측근들이 충성하게 만드는 데는 영 소질이 없구나. 그치?
넌 우리 가족을 배신했어, 카일. 내가 건설한 제국을 산산조각 냈다고.
그럴 의도는 없었어요. 도움이 될 줄 알았어요. 죄송해요.
죄송하다고 한마디 하면 다니? 넌 내 아들이 아니야. 나가. 내 집에서 나가서 다신 찾아오지 마.
제발 아빠, 이러지 마세요.
가!
생각한 것보다 식은 죽 먹긴 해. 조만간에 다시 보자꾸나, 형제여. 곧 말이야.
카일을 어쩌면 그렇게 매정하게 내쫓을 수가 있죠? 마치 벌레 대하듯이 집 밖으로 쫓아버렸잖아요.
녀석이 우릴 배신했어, 퀸. 회사 시스템을 망가뜨린 범인이라고. 마커스에게 우리 가족을 파괴할 도구를 건네주었단 말이다.
선택의 여지가 없어. 원하든 원하지 않든 마커스의 편에 섰어. 더 이상 위험을 감당할 순 없어.